혹시 알고 계셨나요? 신청하지 않으면 단 한 푼도 받을 수 없다는 사실. 몇만 원이라 작게 느껴질 수 있지만 부모님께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부모님과 어르신들을 위한 특별한 제도. 오늘은 부모님과 어르신들을 위한 특별한 지원 제도를 소개합니다. 바로 효도수당, 효행장려금, 그리고 장수수당인데요. 이 제도들은 단순히 돈을 주는 정책이 아닙니다. 가족의 돌봄을 사회가 함께 인정하고 고령자의 삶을 존중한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효도수당부터 살펴볼까요? 효도수당은 연로한 부모님을 실제로 모시는 가정에게 지방자치단체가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국가에서 일괄적으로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각 지역에서 자체적으로 시행하기 때문에 지원 금액이나 조건이 모두 다릅니다. 예를 들어 충북 제천시는 70세 이상 부모님을 모시고 4세대 이상이 함께 사는 가정에 가구당 분기별 5만 원을 지급합니다. 또 수원시는 80세 이상 부모님을 모시고 3세대 동거를 하면서 5년 이상 거주 조건을 만족해야 반기별 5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편 경기 양주시 의정부시 과천시는 만 80세 부모를 모시는 자녀에게 매월 3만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같은 효도수당이라도 이렇게 조건과 금액이 다 다릅니다. 따라서 반드시 주소지 주민센터 복지과에서 확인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효행장려금입니다. 많은 분들이 효도수당과 혼동하시지만 조금 다릅니다. 효행장려금은 보통 지역 조례에 근거해 3세대 이상이 동거하며 부모를 모시는 가정에 지급됩니다. 예를 들어 경북의 한 지자체에서는 70세 이상 부모를 4세대가 함께 부양하면 반기별 25만 원, 연간 50만 원을 지급합니다. 또 다른 지역은 85세 이상 부모님을 모시고 3세대가 함께 거주하는 가정에 매달 10만 원을 정기적으로 지원합니다. 수원시 역시 효행장려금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80세 이상 어르신이 포함된 3세대 가정 중 5년 이상 거주한 경우 연 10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효행장려금은 요양병원이나 시설에 계신 경우는 제외된다는 겁니다. 즉, 실제로 가정에서 돌봄이 이루어져야만 해당됩니다. 마지막은 장수수당입니다. 다소 생소할 수 있지만 많은 지역에서는 장수축하금이라는 이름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주로 90세, 95세, 100세 이상 어르신께 드리며 생신을 맞은 달이나 연 1회 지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경남의 한 지역에서는 100세 이상 어르신께 연 30만 원을 드리고 있고 일부 지자체는 90세 어르신께 10만 원에서 50만 원까지 차등 지급하기도 합니다. 돈의 액수보다 중요한 건 사회가 어르신의 삶을 기억하고 존중한다는 메시지가 아닐까요? 그럼 어떻게 신청할 수 있을까요? 세 제도 모두 공통적으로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필요한 서류는 보통 다음과 같습니다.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 증명서, 신분증, 통장사본, 부양사실 증명 서류 일부 지역. 신청은 보통 자녀나 손자녀가 하지만 어르신 본인이 직접 할 수 있는 지역도 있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해야 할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가족 내 중복 제한입니다. 같은 가구의 대상자가 여러 명 있어도 한 명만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주 요건도 중요합니다. 3년에서 5년 이상 실거주 조건을 요구하는 곳이 있습니다. 지급 중단 사유도 중요해요. 시설 입소, 주소 변경이 있으면 반드시 신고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산 소진입니다. 일부 지자체는 예산이 한정되어 조기 마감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효도수당, 효행장려금, 장수수당. 지금 부모님이 계신 지역에 어떤 제도가 있는지 꼭 확인해 보시길 권합니다. 부모님께 이런 제도를 알려드리고 함께 신청만 해드려도 충분히 큰 효도가 될 수 있습니다. 놓치면 받을 수 없습니다. 주소지 주민센터에서 바로 확인해 보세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